100번, 100번. 그렇죠? <clears throat> 자, 이건 뭐냐? 이건 뭐냐? 법인세법 55조 2가 토지 등 양도소득입니다. 과세특례라고 돼 있죠. 과세특례. 그러니까 이거는 회사가 부동산을 갖고 있는데 이게 비사업용 토지입니다. 주택입니다. 그러니까 회사가 비사업용 토지나 주택을 팔면 뭐예요? 이익이 나죠. 그럼 각 사업료도 소득으로 법인세를 내는데 비사업용 토지와 이거를 주택에 딸면 또 별도로 뭐예요? 비사업용 토지는요, <clears throat> 10%, 주택은 20%의 법인세를 추가로 내죠. 그러니까 추가로 더 내는 거예요. 그게 55조 2항인데 여기서 그렇죠? 보세요. 토지 등 양도금액에서 차감해서 뭐 처분이익을 구하는데 양도에서 차감하는 게 장부가액만을 규정하고 있고 장부가액은 세무회계의 장부가액입니다. 자산의 양도를 위한 비용은 포함되지 않습니다. 땅 팔 때 뭐 수수료 내죠. 그러니까 수수료를 여기 취득가액에서 그러니까 처분 이익에 대한 10%, 20%를 내기 때문에 수수료를 빼면 안 되는 거예요. 처분 취득가액만 빼니까 땅 팔 때 내는 수수료는 비용이 빼면 안 된다. 당연하고요. 그다음에 법인이 자신의 명의로 농지의 취득이 어려워 타인의 명의로 취득한 토지를 양도할 때 적용되는 세율은 그죠? 양도 당시 취득에 관한 등기가 불가능한 토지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미등기 자산의 양도입니다. 그러니까 봐요. 내가 비사업용 토지를 사서 팔았어. 양도 차익이 나오면 각 사업연도 소득으로 20몇 프로 법인세 내고요. 또 10%의 법인세 내야 되는데 55조 2항에 따라. 알았죠? 근데 이게 미등기예요. 회사 돈으로 샀는데 등기가 다른 사람 이름으로 돼 있고 장부상엔 회사가 토지를 잡았어요. 그죠? 이건 미등기 자산을 양도한 거라 이건 양도 차익의 40%입니다. 40%입니다. 회사가 어쩔 수 없는 사건이니까 10%로 해주세요라고 했지만 심판에서 <clears throat> 그죠? 이건 미등기 양도니까 40%. 이건 당연한 겁니다. 이런 걸 세법이 인정해 줄 수 없습니다. 미등기 자산 양도하면 40%의 세율이 걸립니다. 100번 끝.